뭐예요, 선생님? 써봐. 모르겠으면 써봐. 얘가 어느 수열인지 관심 없죠. 열거하지 않으면, 나열해서 직접 알아보지 않으면 이거 한참 돌아갈 수 있습니다. 요거 하나 좀 해결할까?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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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요거 괜찮아. 잘 들어. 에이케이, 아, 합차 한번 써볼까? 비케이. 어, 걸렸다. 이거 이야. 여기다 K 플러스 일 넣은 거야. 그죠? 이것도 해결해버리자, 아예. 얘 대신에, 얘 대신에 이 마이너스 에이케이를 넣을까 해. K 플러스 일을 이렇게. 그래서 이제 빠지면 두 배, 여기서 이제 더해지니까 이 에이케이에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나? 괜찮아? 그래서 결국에 좀 연산을 좀 할게, 얘들아. 시그마 K는 일부터 구까지 사 에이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가 이십이었다. 그래, 이렇게 이제 안에 들어가 있는데 이 마사 밖으로 나오면 얘랑 해서 마이너스 삼십육 되는 거 알지? 마이너스 삼십육 바로 넘어갈 거야. 사 나눌 거야. 아, 그래서 결국 시그마 K는 일부터 구까지 A K 플러스 일 너는 십사. 여기까지. 삼십육 넘어가서 오십육 됐다가 이 사로 다시 나눠진 거야. 실수배로. 맞아? 여기까지 되지. 문제 없지. 그래서 이게 뭐냐면 이거, 이거 자, 자, 열거. 아, 에이 투부터 에이 삼 점점점점 에이 구까지가 십사. 아니지. 십까지죠. 미안합니다. 십까지가 십사, 여기까지. 일단 하나 나왔어. K 플러스 일이야. 잘해야 돼, 이거. 일부터 일, 이부터 십까지야. 그지? 예. 뭐예요, 선생님? 써봐. 모르겠으면 써봐. 뭐 변형하고 뭐 식 찾고 다 좋을 수 있는데 써봐, 써봐, 써봐. K에다 일 넣어봐봐. 일 에이 투 마이너스 이 에이 원 더하기 이렇게 더하기 밑으로 쭉 내려가겠지. 이 집어넣으면 이 에이 삼 마이너스 삼 에이 투 약간 이렇게 반대로 돼 있네. 삼 에이 사 마이너스 사 에이 삼 K에다가 일, 이, 삼 집어넣고 있는 중이요. 사까지만. 사 에이 오 마이너스 오 에이 사 점점점 점점점 십 집어넣으면 십 에이 일레븐 마이너스 십일 에이 텐 이렇게 없어진다. 이거 뭐야, 얘들아? 이렇게 두 개 잡아봐. 이거 두 개 잡아봐. 마이너스 이 에이 원 원래 있고요. 마이너스 이 에이 투죠. 왜 우연이야? 이렇게 잡아봐. 이렇게 두 개. 마이너스 이 에이 쓰리 이거 우연이냐고. 아, 이렇게 두 개 잡으면은 딱 마이너스 이 에이 포 점점점 이렇게 잡으면 뭐겠냐? 얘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 텐 이렇게 남겠지.
하고 십의 A의 십일. 그게 바로 얼마래? 오십이랍니다. 그러니까 이걸 다시 한번 써볼게. 다시 한번 좀 정확하게 써보면은 결국 마이너스 이에 얘가 에이 원부터 쭉 가서 에이 텐까지 더한 거랑 십의 A의 십일이 오십이었어. 잘 들어 얘들아. 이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사잖아, 그지? 근데 이거 에이 원 더하기 비 원 둘 다 이인데 얘네들 초항 같다며. 둘째 항부터 모르겠는데 에이 원 얼마야? 일. 그럼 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냐? 이게 십오. 얘가 십사. 일 더한 십오. 마이너스 삼십. 넘어가면 팔십. 십일 얼마야? 팔. 이게 도대체 무슨 수열이야, 이거. 관심 없죠, 무슨 수열인지는. 그죠? 일부터 십까지가 얼마? 일부터 십까지가 십오. 십일 하나 더하면 얼마야? 아, 넌 얘가 어느 수열인지 관심 없죠. 열거하지 않으면, 나열해서 직접 알아보지 않으면 이거 한참 돌아갈 수 있습니다. 이 정도. 이 정도면 강삼. 괜찮아? 어. 일단 에이 원 더하기 비 원 일인데 얘네들 초항이 같아 써 있어. 빨리 정리해.